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친구들은 하나님의 걸작품이에요. 우리 함께 걸작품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찬양 율동 준비, 찬양 음악 큐! 은혜로 믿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이 최고의 작품, 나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은혜로 믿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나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찬양 율동 준비, 찬양 음악 큐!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을 싹 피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로 인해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을 싹 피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친구들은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이에요. 이제 마지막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양 율동 준비, 찬양 음악 큐!
하나님 사랑하는 내 마음 가득 담아 이 시간 이 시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생각 나의 고백 모두 드리니 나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주의 앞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의 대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단지 사만에 슬픈 다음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나를 부르사 돈이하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특별히 시우 시은이와 함께 성경을 읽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도 준비됐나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보시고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이런 자의 것이니라.
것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예수님이 어린 아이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셨는지 말씀에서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근처 마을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가까이에서 보고 싶어 했어요. 예수님은 많은 어른들뿐만 아니라 어린이들도 만나셨어요. 아파서 힘들어하던 왕의 신하의 아들을 만나기도 하셨고, 귀신 들렸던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만나기도 하셨고, 회장당 야이로의 딸을 만나기도 하셨어요. 아이들을 만나서 기도해 주시고 고쳐주시기도 했어요. 아이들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사람들을 보고 화를 내고 꾸짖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어린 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분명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과 순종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단다. 어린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소중하게 여겼으면 좋겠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이 까먹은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행동을 보시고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았으면 좋겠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있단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 나라는 절대 갈 수 없어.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친구들은 아직 부모님의 도움이 꼭 필요해요. 무섭거나 무언가가 필요할 때 엄마, 아빠! 라고 부르면서 도움을 요청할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필요할 때 찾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마음이 필요해요.
제자들에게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가장 큰 사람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짜잔! 친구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전도사님 어렸을 때의 모습이에요. 전도사님은 태어날 때부터 가족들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랐어요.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만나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요. 전도사님은 딱 한 가지 소원이 있어요. 그 소원은 우리 선생님들도 그리고 옆에 계신 부모님도 같은 마음일 거예요. 그건 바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씩씩하고 멋있고 예쁘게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오는 것을 기뻐하시고 막지 않으세요. 우리 친구들이 달려왔을 때 꼭 안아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에요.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의지하고 순종하고 말씀을 잘 듣고 씩씩하게 쑥쑥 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듬뿍 나눠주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오늘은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음악이 끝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쑥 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옆에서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음악이 끝날 때까지 기도 무릎, 기도손, 기도눈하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하나님 나라 어린이로 자라나길 원합니다. 어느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이들 마음 가운데 가득하길 원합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도록 지켜주세요. 부모님들에게도 그 마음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힘으로 아이들을 양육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전도사님이 친구들에게 이야기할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친구들 사도신경 암송 너무너무 잘했어요. 어려웠을 텐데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연습해서 보내줘서 고마워요. 두 번째는 우리 오늘 시우 시은이가 같이 성경을 읽은 것처럼 다음 주에 전도사님이랑 성경 읽기 같이 하고 싶은 친구는 예배가 끝나자마자 부모님을 통해서 연락해 주세요. 제일 먼저 연락 온 친구가 다음 주에 같이 읽도록 할게요. 세 번째로는 이 영상이 끝나고 선생님들이 친구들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보냈어요. 어떤 사랑의 메시지를 보냈는지 잘 들어보세요. 그럼 안녕!
우와, 못 본 사이에 이만큼 컸네. 진짜 멋있어졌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깜짝 이벤트로 보고 싶은 마음을 영상으로 남겨요.
어린이날을 정말 정말 축하해! 오늘은 너희들이 주인공인 날이고 그리고 너희들이 아주 많이 기다렸던 날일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너희들이 정말 정말 신나는 하루가 되길 선생님이 꼭 바랄게.
엄마 아빠와 즐거운 어린이날 보내도록 해요.
지난 어린이주일 같은 경우엔 풍선놀이도 하고 간식도 나눠 먹고 사진도 찍으며 즐거웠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번 어린이주일은 집에서 보내게 되었네요. 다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잘 지내고 있죠?
왜 못 와서 친구들도 못 보고 선생님도 못 봐서 많이 속상하지. 선생님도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
친구들 빨리 만나서 율동도 같이 하고 예배도 함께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하루하루 즐겁게 보내고요. 다시 만날 때까지 선생님은 늘 우리 친구들 위해 기도하고 있을 테니까 힘내고 활기차게 하루하루 보내길 바래요.
음, 앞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함께 기도할게요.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그 사랑 안에서 쑥쑥 자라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사람임을 고백하게 되길 기도할게요.
하나님의 귀한 작품인 유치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만나도록 해. 알겠지?
사랑합니다.
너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